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레 추억이 생깁니다. 아가들에게 있어서 지금은 가장 소중한 추억이 될 수도 잊혀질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파황입니다. 출산 전에 신생아, 육아, 조리원 등 알아볼 것들이 많지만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신생아 촬영입니다. 아가들에게 지금의 순간을 기억하게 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장소와 시간, 소품들은 기호에 따라서 준비하며 신생아 스튜디오에서 촬영하거나 직접 촬영하는 방법으로 나누어집니다. 신생아 스튜디오 촬영은 보통 출산 전, 출산 후 오십 일, 백 일, 돌을 기본으로 이루어집니다. 출산 전과 출산 후, 그리고 오십 일 촬영까지는 홍보를 위해서 무료로 앨범을 제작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스튜디오에는 아가들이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옷과 소품들이 있고 여러 가지 컨셉의 촬영 인테리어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출산 후 신생아 촬영의 경우에 산후조리원과 연결된 스튜디오에서 조리원으로 방문해 촬영하거나 스튜디오로 가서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 스튜디오는 장기간의 노하우와 전문적인 작가님께서 사랑스러운 아가들의 모습을 하나밖에 없는 작품으로 담아내 줄 것입니다. 신생아 시기엔 외출이 꺼려지거나 힘든 경우가 발생합니다. 반드시 스튜디오가 아니더라도 촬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및 오프라인 스튜디오에서는 대여 서비스를 통해서 아가와 부모들의 촬영을 돕고 있습니다. 낱개의 소품들을 직접 선택하거나 테마별로 구성된 소품 세트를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택배와 같은 방식으로 배송이 되며 깔끔하게 포장되어진 대여 물품들은 정해진 대여 기간이 지나면 다시 수거를 해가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스튜디오 작가님을 통해서 촬영을 한다는 것은 많은 부모들이 바라는 바일 것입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손길에는 그만큼 비용이 따르게 되고 다소 큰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사진만 있으면 앨범을 제작해주는 곳도 많기 때문에 아가들에게 맞는 소품을 직접 골라서 자연스럽게 우리 아가들을 한 장 한 장 촬영해서 부모와 함께 추억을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비용 쪽으로도 훨씬 부담을 덜어줄 것입니다. 방금 전 아가들은 단 몇 초가 지나더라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장소, 시간, 비용도 중요하겠지만 부모가 함께하는 순간이 제일 소중한 작품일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